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안녕하세요. 루나스 홈트레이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11자 복근을 만드는 4주 프로그램 동영상을 한번 준비했고요. 오늘 1주차 프로그램 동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요. 트위스트 크런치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한번 와주세요. 앉아주시고 무릎을 이렇게 세우시고 천장 바라보고 눕습니다. 자, 손가락을 귀 옆에 터치하시고요. 머리로 운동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복부를 운동시켜야 되고요. 꼬리뼈가 바닥에 밀착이 돼야 돼요. 다리를 구부려서 tabletop up. 자, 오른쪽 팔꿈치 하나 하고 쉬. 총 16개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좀 더 16개 한다고 놓고 20개에서 돌돌이 적당히 허리도 쭉 쳐주시고. 지연이 한 번만 더 할게요. 다리 구부려서 up 올라오시고 오른쪽 팔꿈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배꼽 쳐다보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점점 아파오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통수 해봐 앉아주세요. 적당히 허리 마시고 주시고. 첫 번째 동작은 트위스트 크런치였고요. 두 번째에서는 일반 크런치. Up 올라오세요. 자, 반동하지 마시고 깍지 잡으시고 두 번째 손가락 피면서 가슴에만 잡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조용하게 올라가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하나, 둘, 셋, 넷. 조용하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얼른 뒤통수 자, 땡겨. 허리 두드리시고 두드려.
보통은 회원님들이 상체를 많이 올리려고 반동을 하시는데요. 반동을 하지 마시고 꼬리뼈를 바닥에 밀착을 해주시고요. 배를 잡아당기셔야 돼요. 또는 허리가 불편하신 분은 밑에 두툼한 수건을 깔고 하셔도 됩니다. 다시 머리 들어올리고 조용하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배꼽 보고 있죠? 후. 하나, 둘, 셋, 조용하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우, 뒤통수. 너무 당겨. 소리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뒤통수 문지르고 있으세요. 힐 터치인데요. 힐 터치는 옆구리 살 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뒤꿈치를 힙에 가까이 대시고요. 다리는 골반 너비 정도 벌려주시면 돼요. 무조건 시선은 배꼽 보셔야 됩니다. 천장 쪽으로 쳐다보시게 되면 목에 무리가 가요. 자, 펭귄처럼 오른손으로 오른쪽 뒤꿈치, 왼손으로 왼쪽 뒤꿈치. 시작. 하나, 치, 후, 둘, 치, 후, 셋, 치, 후, 넷, 치, 후, 다섯 개, 치, 후, 여섯 개, 치, 후, 일곱 개, 치, 후, 여덟 개, 치, 후, 아홉 개, 치, 후, 10개, 치. 얼른 내려놓으세요. 뒤통수 문질러주세요. 탁 당기고 소리 마시고 내쉬고 허리도 차주시고요. 탁 당기고 뒤통수를 바닥에 꼭 눌러주셔야지 목이랑 어깨 주변이 시원하게 풀린답니다. 다시 한 번 더 갈게요. 시선은 배꼽입니다. Up, 오른쪽부터 시작. 하나, 후, 치, 후, 둘, 후, 치, 후, 셋, 후, 치, 후, 넷, 후, 치, 후, 다섯, 후, 치, 후, 여섯, 후, 치, 후, 일곱, 후, 치, 후, 여덟, 후, 치, 후, 아홉, 후, 치, 후, 열, 후, 치. 얼른 내려오세요. 뒤통수 딱 소리 마시고 내쉬고 뒤통수 많이 문질러 주세요. 레그 레이즈인데요. 손을 <clears throat> 여기 다이아몬드로 만들어 주시고요. 꼬리뼈 밑에 손등을 받쳐주세요. 또는 수건을 두툼한 걸 준비하시고 허리 밑에 받쳐주시면 되고요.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손등을 이렇게 팔꿈치 약간 구부리고. 보여요, 지영님? 네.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게. 그리고 배를 잡아당기셔야 됩니다. 자, 다리 들어올리세요. 자, 엉덩이 왔다 갔다 하시고 손등이 불편하지 않게 만드세요. 힙 왔다 갔다 하니까 손등 괜찮아요?
네.
팔꿈치 구부렸어요? 열통샷? 자, 근력이 부족하시면 무릎을 구부리세요. 내리세요. 레그 레이즈. 하나, up. 배 잡아당기세요. 둘, 일부러 허리를 바닥에 눌러주세요. 배꼽을 당기고요. Up. 셋, up. 허리가 뜰 것 같으면 넷, up. 더 이상 내리지 마세요. 다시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살짝 무릎 꿇어주세요. 여덟, up, 아홉, up, 열. 한번 버텨볼까요? 하나, 둘, 걸봐요. 왼쪽 걸, 오른쪽 걸. 다섯, 여섯, 일곱, 배 당겨요. 둘, 둘, 셋, 배꼽 잡아당기세요. 다섯, 여섯, 일곱, up, 올라오세요. 자, 엉덩이 왔다 갔다 하시고 손등 정리하세요. 다시 배꼽 잡아당기고 10회 더. 팔꿈치 굽으셨죠? 시작. 하나, up, 둘, up. 힘드시면 무릎 굽으세요. 저처럼. 셋, up. 숙련자는 지훈님처럼 하세요. 넷, up, 다섯, 배 잡아당기세요. Up. 허리에 무리 가니까요. 일곱, up, 여덟, 배 당기게 하세요. Up, 아홉, up, 열. 자, 홀딩. 하나, 둘, 셋. 이 동작은 특히 아랫배를 빼주는 데 도움되거든요. 다섯, 여섯, 일곱. 조금 더 빼세요. 둘, 둘, 셋. 배 잡아당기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up. 오른손 왼손 다 빼시고 무릎 세우시고 허리 툭툭툭 무릎 좌우로 왔다 갔다 허리 주변 풀어주세요. 자, 그대로 저는 왼쪽 걸 보고 지훈님 오른쪽 걸 봐야 되는 건가? 옆으로 일어나서. 자, 저랑 마주봅니다. 플랭크 힙 트위스트라고 해서요. 옆구리 주변을 빼는 운동이거든요. 자, 팔꿈치가 어깨 아래에 있어야 돼요. 어깨 바깥쪽으로 나가면 무리가 갑니다. 팔꿈치는 어깨 너비 정도가 좋을 것 같고요. 다리 펴시고 플랭크 힙 트위스트라서 내릴 때 이렇게 무릎을 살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살짝 무릎 꿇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셋, 허리 꺾지 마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0개 했나요? 네. 무릎 바닥에 팔꿈치 눌러놓고 발가락 손바닥 손등 지훈이 이렇게 머리 집어넣고 몸통 뒤로 잡아당겨서 긴장된 무릎과 어깨 주변 풀어주세요. 고개도 빼주세요. 그래서 한 번만 더 갈게요. 플랭크 상태에서 엉덩이 내릴 때는 살짝 무릎 꿇으세요. 시작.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배 집어넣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10개 더 갈게요. 하나, 후, 다시 둘, 후, 세 개, 후, 네 개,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약간 무릎 거기서 엉덩이 내릴 때 아홉, 후, 열, 후, 무릎 바닥에 팔꿈치 눌러놓고 손바닥 손바닥 머리 숙여놓고 무릎 잡아보세요. 힘이 돼요. 다음 동작은 사이드 플랭크거든요. 자, 팔꿈치를 그대로 어깨 아래로 플랭크 상태에서요. 자, 지호님은 벽을 보시고 저는 거울 볼게요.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숨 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바닥에 팔꿈치 다시 꾹 눌러놓고 손바닥 손바닥 몸통 잡아당겨요. 끄덕끄덕. 스트레칭 돼요? 지호님? 네, 잡아당겨요. 지호님은 이제 거울 보시고 제가 벽을 볼게요. 그대로 하나, 둘, 셋. 허리 꼽지 않습니다. 배꼽 집어넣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팔꿈치를 바닥에, 무릎을 바닥에, 팔꿈치 눌러놓고 몸통 잡아당겨요. 끌어당겨요. 머리 숙이시고 몸을 뒤로 잡아당기세요. 한 번 더 가는 거 아시죠? 저는 거울, 지호님은 벽. 왼손 올리고 지호님은 반대편에서 시선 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10개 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배를 당겨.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그대로 무릎 바닥에 팔꿈치 꾹 눌러 다시 몸통 뒤로 잡아당겨요. 여기를 마시고 자, 마지막 갑니다. 저는 벽 보고 지호님은 거울 쪽. 그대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10개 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팔꿈치 다시 바닥에 손바닥 천장. 몸을 뒤로 잡아요. 끌어당겨요.
자, 복부 운동으로 복부에 자극을 줬다면 지금부터 그 주위의 지방을 태워줄 유산소 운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복근으로 배에 자극을 줬다면은요, 그 주위에 지방을 태워줄 유산소 운동 들어가겠습니다. 4분 유산소 운동인데요. 20초 운동하고 10초 휴식입니다. 그럼 출발할게요. 음악과 함께 한번 달려보세요. 잠시만요. 8분 운동입니다. 첫 번째 동작. 자, 신호 보낼게요. 시작! 자, 어깨 멈추시고 노래. 다음 동작은 20번 유산소예요. 신호 보낼게요. 시작! 가슴 밀면서 계속 움직이세요. 계속. 자, 쉬세요, 쉬세요, 쉬세요. 다음 동작은 knee kick이에요. 팔꿈치 붙는 거예요. 신호 보낼게요. 시작! 스탑. 이제 신호 보낼게요. 좌측. 시작! 조금 더 올려봐요. 스탑. 플랭크 운동. 턱 들어올리시면 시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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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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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자, 지훈이가 막 달릴 거고요.
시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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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지연님. 후! 저도 아프죠? 후! 힘든 걸 내가 해야 되는데. 지연쌤한테 가시죠. 후! 후! 힘드시면 저를 따라하시고 흉내 내시면 이분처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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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쉬세요. 고생하셨어요. 지연님. 팔꿈치 보시고. 무릎 꿇어보세요.
5, 4, 3, 2,
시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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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밀어봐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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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뒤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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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쉬시고. 마지막 동작 마운틴 클라이머 엎드리시고 손목 아프시면 팔꿈치로 하세요. 주름을 벌리고 저는 엉덩이 천천히 가시고 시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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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가볍게 내려놓고 팔꿈치 꾹 눌러놓고 손 잡아주세요. 잡아당기고 있으세요. 계속 bounce bounce. 머리 숙이시고 몸통 들고 나와요. 토닥토닥. Up, 배꼽 쳐다보고 올라오시고. 몸 좀 풀게요. 고양이 자세. 손이 어깨 아래, 무릎이 골반 아래, 두 손 어깨 너비, 두 골반 너비. 허리뼈 오목하게 턱 올리고 천장 바라보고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등을 올릴 때는 앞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앞쪽으로 밀어봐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뼈 오목하게 천장. 하나, 둘, 셋. 조리조리 해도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목 주름 풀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등 올릴 때는 앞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계속 등 올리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 빼고 돌 배 토닥토닥. 힘 빼고 돌 배 토닥토닥. 정면. 자, 일어날까요? 자, 오늘은 11자 복근을 만드는 4주 프로그램 동영상을 준비했거든요. 1주차 동영상 만들었고요. 다음에는 뭐 2주차, 3주차, 4주차까지 준비해서 동영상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고요. 열심히 해서 우리 모두 11자 복근 만들어요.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